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인기 코메디언 심형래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헤이!
안녕하세요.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반갑습니다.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아유, 반갑습니다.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아유, 반갑습니다. 자, 박수! 자, 오늘 그냥 신나게 돌아야 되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전성 무용단입니다. 예, 예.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반갑습니다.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자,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아유, 고맙습니다. 야, 그래도 이렇게 또 많이들 오셔가지고 악수도, 아이고, 여기 또 주방 아줌마 오셔가지고, 예, 예. 오늘 뭐 많이 파셨나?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야, 그래도 나올 때, 이 나올 때 박수 치시는 분들, 박수 안 치는 인간들 하여간 이 섞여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쪽에는 여자분들끼리 오는 무슨 과부 개날도 아니시고 어떻게? 아니, 애, 애, 애인 없으세요? 애인 없으신 분 어디? 애인 없으신 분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아이고, 쪼다들 그, 아이고.
예? 오빠 보러 왔. 야, 최고다. 박수, 박수 한번 해주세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오빠 보러 지금 어디서 오셨어요? 예? 창원. 어우, 창원에서 오셨어요. 야, 정말. 난 사실 제가 이런 맛으로 살아요, 제가. 근데 제가 여기 오다가 오다가 보니까 야, 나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밀양 닭처럼 빠른 닭 처음 봤어. 어, 닭 한 마리 튀어나오는데 내 차를 앞지르더라고. 얼마나 빠른지. 뭐 이렇게 빨리 뛰어가. 그래서 내가 쫓아갔지. 그랬더니 내 차를 또 앞줄 또 가는 거야. 그 자기 집으로 확 도망가더라고. 그래 갔지. 아, 저 닭을 사가지고 티비 출연 한번 시켜야 되겠다. 닭주인 딱 나오더라고. 그 저 닭 팔라니까 안 판대. 내 십만 원 줄게요. 안 판대. 열받아고 삼십만 원 줄게요. 그랬더니 못 팔아. 그래서 아, 왜 못 팔아요? 그랬더니 잡혀야 팔지. 이 자식이 너무 빠른 거야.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laughs> 사실 이렇게 제가 그 저는 사실 오늘 이 행사가 대추축제가 실내인 줄 알았어. 실내. 야, 실내가 아니고 실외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야, 나 진짜 이거 오면서 날씨가 이렇게 좋고 참, 그리고 또 전 세계 나가봐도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여자분들이 제일 훌륭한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들 보면 진짜 생활력도 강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자, 교육열도 강하고 전 세계 동남아도 많이 가보셨죠? 가보시면 우리 대한민국 여자만큼 대한민국은 아마 우리 어머니들이 다 세운 나라랄 정도로 이해돼. 여기 봐봐. 나올 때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laughs> 남자 봐봐. <laughs> 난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하여간 영구 동생 같은데 앞만 봐도. 아, 우리가 무대에 가잖아요. 아까 여기 술 취한 거 얘기했잖아요. 주로 우리가 밤무대 가면 술집을 하잖아. 나이대 딱 가면 꽐라들 술 취한 사람들 딱 보면 공통점이 있어. 어딘지 아세요? 술 취한 사람들? 눈동자. 술 취한 놈들은 왜 이렇게 한 곳을 오래 봐? 술 취한 놈들은 백 퍼센트 여기가 그냥. <clears throat> 그 이유가 없어. 그럼 근데 이게 아까 말했듯이 아까 막걸리 얘기했는데 이게 다 틀려요. 양주 먹고 챈 사람들. 양주 먹고 챈 사람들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 마담 빠이빠이. 근데 제일 더러운 게 뭐냐면 맥주 많이 먹고 챈 사람들. 맥주 먹고 채면은 가스 차지, 오줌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맥주 먹고 채는 놈들 아예 붙들고 있잖아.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가, 어, 이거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그리고 아무데나 오줌 싸. 어, 에이, 씨발 다 젖었네. 딴 거 자꾸 싸가지고. 그러니까 술 취해도 멋있게 취하는 거하고 얼마나 멋있어. 박수 한번, 박수 한번 보세요. 멋있잖아요. 예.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거야. 사실 기분이 좋아서. 음. 자, 옷 없나? 웃돌이? 웃돌이, 웃돌이. 아, 아 웃돌이 가서 이쁘지. 여자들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웃돌이 좀 하거든. <clears throat> 아유, 어디 가나 꼭 하나씩 있어, 진짜. 자, 제가 이렇게 왔는데 오늘 제가 그냥 갈 수는 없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에게 제가 푸짐한 상품을 드리는데 푸짐한 상품보다 제가 문제를 드려서 맞추신 분에게는 이게 뭐냐면 뭐 많은 건 아니에요. 그냥 식사값, 식사값 들었는데 이걸 드릴 텐데 돈 얘기만 하면 쫓아오네 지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네, 네, 아이고, 글쎄요, 네, 반가워요. 어떻게, 요번에 재혼은 잘 하셨나? <laughs> 아, 안 하셨, 안 하셨구나. <laughs> 근데 제가 문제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그냥 손만 들으세요. 어떤 사람은 안다고 막 옆에 있는 사람 눈탱이를 막 누른다거나 막 그런 사람 계시는데, 근데 내가 사실 이런 얘기를 했, 내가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밖에니까 다 성인들이니까 내 친구 중에 오재미보다 더 못생긴 놈이 하나 있어. 오재미 교통사고 난 것보다 더 못생겼어. 앞니까지, 앞니까지 또 하나 빠졌어. 근데 그렇게 못생긴 놈이 여자고만 자면 여자들이 반 죽네. 고함소리를 막 으악 밤새 옆방에서 들으면 거의 반 죽여. 아니, 걔 여, 걔랑 잔 여자들은 거의 반 죽는 거야. 와, 정력 좋다. 우리가 얼마나 부럽겠어요. 알고 보니까 이놈이 정력이 센 게 아니야. 애무하다가 젖꼭지가 이빨 사이에 껴가지고 그걸 뽑으려고 밤새 그러다가 비명소리 그냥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법적으로 다 간통이 없어졌잖아요. 법적으로 다 간통이 없어지다 보니까 의처증 환자들이 무지하게 많이 생겼어. 어떤 놈은 얼마나 의처증이 심하냐면 잘 때마다 자기 마누라 털을 씌워놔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돌아버리지. 해주진 않고 맨날 털만 씌워놓으니까. 그 열받아갖고 나이트에 갔어. 나이트에 갖고 힘 좋은 놈 만나서 한번 딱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데 불안하잖아. 몇 개 빠졌나. 그래서 골목에서 가로등 밑에서 쉬어보는데 그냥 쉬면 안 쉬어지니까 침 뱉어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쉬는데 지나가던 도둑놈이 돈 쉬는 건 줄 알고 보지도 않고 쫓아가서 그냥 채가지고 다 뽑혀가지고 이혼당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쉴 때 잘 쉬어야 돼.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 웃자고. 근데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이 살다 보면 웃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실컷 웃어야지 뭐 이걸 갖다 뭐 음담 패설이다 뭐다 이렇게 매도해버리면 사회가 웃음이 없어져. 그렇잖아요. 그래서 실컷 웃고 스트레스 풀고 또 그렇게 가는 거지. 실제로 털 쉬는 여자가 어딨어. 웃자고 하는 얘기지. 저 아줌마 되게 심각하게 쳐다보고 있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그래 나 무대 나서 가수들은 사실 노래만 부르고 가면 그만이잖아. 근데 개그맨들 뭐야? 나와서 웃겨야 되잖아요. 웃기려면 뭘 해서 웃기겠어. 그렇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밀양도 다 시골이었었잖아요. 전라도 쪽에 나는 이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때는 이장이 전부 마이크로 할 때야. 마이크. 아, 아, 주민 여러분 내일 모레 그 저기 순이네 집에 잔치가 있으니까 다 모이셔갖고 우리가 축하해 줍시다. 다 이런 식으로 다 이제 하잖아요. 근데 하루는 그 마을에 눈이 무지하게 많이 온 거야. 근데 자기도 모르게 나온 거야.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아, 주민 여러분 이장입니다. 시방 우리 마을에 눈이 존나게 많이 와 버렸습니다. 다 나오셔갖고 치웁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와서 막 치웠어. 그 다음날 눈이 더 많이 온 거야. 그러니까 이장이 급하니까 아, 주민 여러분 이장입니다. 아, 어제 온 눈은 좆도 아니에요. 오늘 더 많이 왔으니까 다 나와서 존나게 치웁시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중에서 한 명이 간 거야. 이장님. 그 애들도 있고 그런데 자꾸 욕하고 그러면 교육상 좋지 않고 그러면 쓰겠어요? 자기가 생각하면 그렇거든. 큰일 났거든. 사과방송은 사과방송. <clears throat> 아, 주민 여러분 이장입니다. 에, 앞으로 이제 족같은 얘기 안 하겠어요? <clears throat> 앞으로 존나 이런 얘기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 눈이 더 많이 왔어. 막 오니까 주민 여러분 다 나오세요. 나오셔서 치우세요. 아무도 안 나와. 냅둬버려. 전 얘기 나올 때까지. 아무도 안 나오니까 막 초가집이 무너지고 다리가 무너지고 마을이 그냥 박살이 난 거야. 그러니까 이장이 마이크 짝 잡더니 아, 주민 여러분 <clears throat> 거보시오. 욕뱅기 우리 마을 좆대 울었어. <laughs> 욕뱅기. 어휴, 내가 웃기려고 한 얘기 웃기려고. 나 진짜 왜냐면 이 사투리도 대구 사투리하고 밀양 사투리하고 부산 사투리하고 다 틀린 거 아시죠? 제일 사투리 억양이 센 데가 부산인지 아시죠? 나 부산에 한번 갔다가 제가 큰일 날 뻔했어. 제가 엘리베이터 딱 탔다. 탔는데 어떤 아줌마가 양쪽 손에 물건을 이만큼 들고 탁 타더니 절 보더니 너무 반갑다고 팬이라고 심형래 씨 제 팬이에요. 막 난리가 났어. 근데 이 아줌마가 십 층을 가나 봐. 십 층. 나한테 갑자기 자 심형래 씨에 십 좀 눌러주이소. 그래서 예? 십 좀 눌러주이소. 여기서요? 누를 뻔했다니까. 그 억양 조심해야 된다니까 진짜. 아, 아무튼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온 김에 네, 다 드릴 수는 다 오셨으면 오신 분들 다 식사값 드렸으면 좋겠지만 다 드릴 수 없고 두 분만 모셔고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문제를 드렸을 때 아시는 분 손만 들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쉬운 문제.
이 세상에서 가장 잘생기고 멋있고 인간성 좋은 남자는 네, 심형래죠. 네, 심형래죠. 네, 그렇죠. 네, 심형래죠. 이런 건 뭐 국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 <coughs> 다 아는 거, 다 아는 거. <coughs> 여자분만 손, 여자분. 요즘에는 야채들도 굉장히 많이 쓰. 아, 웃돌이 입었구나. 아, 예, 예. 또 바지를 또 왜 내려? 아이고, 예. <coughs> 그거 좋지도 않은 걸 갖고. <coughs> 자, 저 가, 어디 앉아, 저 붙잡아도, 붙잡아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자, 여자분 쉬운 문제. 요즘에는 야채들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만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채는 무슨 야채일까 하시면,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채 손 들고, 손 들고. 아니 아니, 아니, 그 남자 말고 여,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채. 아, 나오지 말고 저쪽에 가자. 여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야채 저쪽 여자분. 에? 고추. 고추. 저 아줌마가 무슨 변태인가 무슨 고추가. 어, 고추 또 또. 바나나가 무슨 뭐 야채 바나나가 왜 나와? 바나나가. 여자분, 에? 가지? 저 아줌마 왜 이러나 오늘 가지가. 자, 고추 나와, 고추. 그냥 고추 나와. 네. 박수, 박수 한번, 박수 한번 하세요. 아니, 고추 여기, 예, 고추. 예, 올라, 올랐어요. 네. 올라와. 꼴값 떨지 말고. 어차피 뭐, 쪽팔리는데 뭐, 막 가는 거야, 그냥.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유, 고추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주 그냥 또 대추 축제에서 부끄럽부끄러워. 이미 쪽팔렸는데 다 가는 거야, 그냥. 예. <coughs> 가지 아니라니까 저 아줌마 자꾸 왜 이래, 지금. 자, 이번에 남자분 여기 잠깐 편안하게 무릎 꿇고 앉아 계세요. 편안하게 무릎 꿇고 앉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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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번에 파트너 연결 하나 골라줄게. 힘 좋은 놈으로. 음, 파트너. 남자분 쉬운 문제. 엄마가 동생에게만 젖을 준다고 그 위에 형, 다섯 살 먹은 형이 열받아갖고 엄마 젖에다 독약을 발라놨어. 그 다음날 누가 죽었겠습니까? 하시면 엄마가 동생에게만 젖을 준다고 형이 열받아서 엄마 젖에다 독약을 발라놨다. 그 다음날 누가 죽었겠습니까? 하시는 분? 예? 아이, 가만 있어봐. 또 어디, 아, 하지 마 좀. 예. 나 남자분 쉬운 문제. 네, 쉬운 문제. 네, 저저 남자분. 예. 어? 옆집, 옆집, 옆집 아저씨가 죽어? 저 집 아저씨 이상한 줄. 동네 어디 사는데 옆집 아저씨가 죽어. 예. 어? 또 어디? 어? 나와, 나와. 옆집 아저씨 나와. 집, 집안이 그렇다니까. 잘 안 보여. 가만 있어봐. 아이고, 이거 나 연계자 골랐는데 상태가 안 좋네. 이거 가만 있어. 네, 이쪽으로. 자, 꽃 이쪽으로 오시고.
이렇게 가면서. <laughs> 근데 이거 뭐 이제 얼마 되진 않아요. 식사값인데 이 두 개를 그 게임에서 이기신 뭐 나눠주는 게 아니라 이기시는 분한테 다 드리겠습니다. 근데 게임은 냉정한 게임이야. 어, 게임. 근데 아, 제가 파트너 골랐는데 저 물건을 보고 마음에 들면 따봉, 안 들면 님이 뽕. 잘 보고.
님이 뽕.
니, 님이 뽕? <laughs> 이 아들 미쳤나 되겠어. 사람한테 님이 뽕이라니. 근데 솔직히 제가 봐도 님이 뽕입니다 지금. 네. 네. 예, 잠깐만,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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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잠깐만, 저, 저, 잠깐만. 네. 근데 첫 번째 게임 냉정한 게임이에요. 이거는 여자라고 봐주고 남자라고 봐주고 그런 거 없어요. 첫 번째 게임 산수 문제입니다. 어느 분이 계산해 산수 문제 빨리빨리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열 더하기 열은
십이다.
어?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게임인데 열 더하기 열은
십이다.
그러니까 님이 뽕이라는 거지. 아니 지금 게임 하는 건데.
답이요.
아니 그거 답 아니에요. 그거 답, 그거 답 아니고 다른 거 다른 거 지금. 자 봐. 자, 열 더하기 열은 이렇게 이십 더하기 이십은
이십.
이십.
아, 나 이거 애 하나 잘못 골라서 환장하겠네 정말. 아니 진짜 해봐. 이게 왜 자꾸 시킨데 딴 데로 해. 그, 그 딴 데로 하면 재미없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예, 예. 자, 이십 더하기 이십은 아이 씨발 팀 무적을 튀.
사십.
살살 살살. 예. 사십 더하기 사십은
팔십.
팔십 더하기 팔십은
백육십.
백육십 더하기 백육십은
뭐지? 삼백이십.
삼백이십 곱하기 사천육백이십육은 네, 역시 여자분이 굉장히 게임 잘하십니다. 지금 일 대 영. 근데 일 점짜리 여자니까 아니야. 일 점 준 거야. 자, 이번엔 오 점짜리. 이거는 동작 대결입니다. 어느 분이 동작이 빠른가 재빨리 앉았다 일어나시는 분이 이기시는 겁니다. 근데 무조건 앉았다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제 말 가운데 토끼, 토끼란 얘기가 나오면 남자분이 앉았다 일어나는 거고 거북이란 얘기가 나오면 여자분이 앉았다 일어나는 겁니다. 정신 차리시고 준비하시고 오 점짜리. 다리, 다리 오무, 오므려 해퍼 보이니까. 예. 준비하시고 다리 오므려 해퍼 보이니까. 응. 자, 오 점짜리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했습니다. 토끼가 앞서니 거북이가 앞서니 거북이가 앞서니 토끼가 앞서니 이때 토끼는 토끼답게 잘 토꼈습니다. 이때 토끼 팀들을 응원했습니다. 토끼 이겨라, 토끼 이겨라, 토끼 이겨라, 토끼 이겨라.
이때 거북이팀도 응원했습니다. 토끼 져라, 토끼 져라, 토끼 져라, 토끼 져라, 토끼 져라. 이때 토끼가 뛰다 친구 만났어. 하얀 토끼, 까만 토끼, 노란 토끼. 내가 이거는 한번 운동 딱 해보라. 마지막! 결승! 그래, 집에서 먹는 반찬 이름 하시대요. 반찬. 그건 괜찮죠? 집에서 먹는 반찬 아무거나. 자, 시작!
김치,
김치, 깍두기,
깍두기,
가지,
가지, 오, 가지 오이?
오이,
그걸 뭐 따라봐. 이 아줌마 고추로 맞췄잖아 지금. 자, 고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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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아까 고추 맞췄지. 오, 오이. 자, 오이.
콩나물,
콩나물,
뭐지? 무말랭이,
무말랭이,
조기,
조기,
고등어,
고등어.
담시,
무슨 무슨 아니 어떻게 무슨 고기 이름을 쭉 대냐고. 반찬을 먹으라니까는 지금. 아니 그래서 반찬은 맞는데 빨리 고기 이름 쭉 대면 하루 종일 걸리게. 다시 한번 시작.
무말랭이,
무말랭이. 아니 그거는 고추장 넣은 거, 이거는 그냥 맨 그 간장 넣은 무말랭이. 무말랭이, 된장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그다음에 계란찜,
어 계란찌 계란찌 못해.
무국,
그렇게 집안에 먹을 게 없어. 맨 먹는 게 무슨 무말랭이, 무국.
시골에 시골에는 무국이 최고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무국, 어 추어탕.
추어탕,
갈비,
먹고 싶은 거 말고 집에서 먹는 반찬. 바지 보니까 갈비 먹을 집안이 아닌데 무슨. 알았어, 알았어. 자, 갈비.
소세지,
이 여자가 오늘 왜 이러나 오늘 지금. 아니 먹는 소세지 아줌마. 자, 소세지.
조개,
조개? 어, 이제 막 가는구나 이제. 어. <laughs> 아니 조개. 자, 조개.
피망,
어, 대가리 크고. <laughs> 피망.
피조개.
이, 피조개 어디 피조개? 아니 먹는 거 먹는 누가 뭐래? 피조개.
미역국.
거봐. 소세 소세지하고 피망 먹더니 금방 지금 해산했네. 금방 미역국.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도 역시 남자분이 굉장히 웃기고 잘하셨기 때문에 이 두 개는 다 남자분한테, 아니 그러니까 남자분한테 구경시켜드리고, 네, 네 구경시켜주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아니 이렇게 왜 왜 이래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너무 좋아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마주주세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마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주주시고 이렇게. 에, 지금부터 아, 봉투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하나 줘, 하나 줘. 에, 뭐 많은 건 아니지만, 네, 예, 예. 예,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네. 너무 재밌는 분들 올라오셨어요. 나 웃자고 하는 거예요, 웃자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내가 가지 맞히신 분 내가 뽑으려고 그랬었어. 어, 가지 딱 했는데. 근데 하체가 조금 부, 부실한 것 같아가지고, 예. 왜냐면 이거, 이거 토끼와 거북이 일어나야 되니까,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대추축제에 만나서 반갑고요. 제가 여러분들 좋아하는 곡 하나 트럼펫으로 불어드릴게요. 여러분 나훈아의 영영 아시죠? 영영 하나 불어드릴게요. 약간 지금 노을도 지고 굉장히 저거 한데 요거 에코 좀 넣으세요. 잘 보면 앵콜 좀 불어주세요. 오늘 반갑습니다. 음악 주세요. 이게 전자 트럼펫이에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박수 주시는 분들은 저 사실 제가 진짜 부르는데 힘들어요. 한 음 갖고 세 음을 내야 되니까 연습 많이 했어요. 저. 자, 오늘 다 같이 이번에는 십팔 세 순이 아시죠? 십팔 세 다 같이 한번 신나게 같이 불러요. 나와서 춤추세요. 괜찮아요. 자, 음악 갑시다. 내가 제일 신나고 좋아하는 음악. 음악. 아, 지금 이제 음악이 준비하고 있나 봐요. 근데 저는 내가 그 뭐랄까 사실 그 저 트럼펫 한번 들려드리려면 저게 어 전자 트럼펫이라 더 어려워요. 그냥 일반 트럼펫은 그냥 삐삐 소리가 되게 좋아가지고 하나 샀는데. 음악 준비됐어요? 네, 갑시다. 다 신나게 같이 또 오늘 기왕 이렇게 나오신 김에 신나게 즐기다 가세요. 예. 너무 무게를 많이 잡아내. 자, 다시 살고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엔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안녕하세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아하! 좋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건강하게 지내시는 게 제일 제일이에요. 오늘 하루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자, 에헤! 빠밤 빠밤 빰 빰빰 빠밤 빰빰. 아재! 가야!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아하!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심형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